아까 거랑 이어서요. 살아났네요. 그러니까 이 아까 말씀이 이거였죠. 그러니까 내접하는 경우랑 원 중심 일치하는 거랑 해서 이 안에 영, 영역 내부에서 이 녹색 원이 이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 그죠? 그리고 이런 문제 주면 보통 원 중심을 주기 때문에 그게 없으면 녹색이 사실은 이 안을 뱅글뱅글 돌아야 되는데 사실 얘는 중심이 Y축 위에밖에 존재 안 하기 때문에 기껏 해봐 요 밑에 여기서부터 쭉쭉쭉쭉쭉 올라와가지고 올라와가지고 어디까지? 요까지만 가능하겠습니다. 더 이상은 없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저 D를 계산하면 D를 계산하면 D. D는 뭐냐면은 뭐 D는 어, 어디하고 어디냐면 영, 영하고 어디서 어디 사이 거지? 영, A 사이 거리죠. 영, A 사이 거리. 그죠? 그럼 루트 씌워주면요. 영의 제곱하고 뭐의 제곱? A 제곱하니까 그냥 A죠. A. A입니다. A. A 값이니까 절대값 A 나오면 되겠죠. 절대값 A가 뭐보다 크고 영보다 크거나 같고 당연하죠. 실수면. 그 다음에 큰 원의 반지름 얼마? 삼이죠. 삼. 작은 원의 반지름 얼마? 일이죠. 이. 그럼 삼 빼기 일이니까요. 절대값 A가 당연히 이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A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접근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알겠어요? 납득이 되시죠? 어, 하나 더 원얘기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십칠 번. 어, 부등식 영역이 부등식에 포함되도록 한다. 똑같습니다. 반지름이 영, 중심이 영, 영. 똑같습니다. 아까 반지름 사이즈 비교해 봐야 돼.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어, 중심이 다 나왔습니다. 그죠? 한번 써보시면 이럴 때는 이 친구는 중심이 영, 영이고 반지름이 이인 건데 이 친구는 지금 중심이 일, 영이고 반지름이 R? 아, 이번에 R을 밑으로 둔 거, 둔 건데 파란색이 녹색 안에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파란색이 반지름이 작을 수는 없는 거야. 녹색이 커야 돼. 그쵸? 그잖아. 상식적으로 그렇잖아. 아까 해봤다만. 그리고 얘는 중심이 결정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별로 안 어렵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파란색은 중심이 영, 영이고 반지름 이로 딱 정해져 있는 거야. 이거 딱, 딱, 딱 정해져 있죠. 그 다음 얘는 영, 아, 녹색은요. 반지름인데 중심이 일, 영이니까 일, 영. 그죠? 그러면 최소한 얘가 뭐야? 요 작은 원에서부터 점점 점점 이게 작으면 안 되고 점점 점점 커지다가 점점 점점 커지다가 얘를 먹어야 되는 거지. 둘 다 원의 내부니까요. 맞습니까? 돼, 안 돼? 그 case by case라는 게 여러분이 무턱대고 문제 구해서는 반지름을 구해서는 나와 안 나와? 안 나와요.
안 나온다고, 그지? 그럼 뭐 원과 원이 내접한다고 보시면 돼요. 원과 원이 내접한다 보시면 돼요. 그죠? 또는 여러분이 그림을 그릴 수 있었으면요. 아까 여러분 저렇게 원을 그려가다가 아, 내접하는 거니까 가만히 있어봐. 이 녀석이 계속 커, 반지름 커지다가 커지다가 아, 이게 뭐니까 최소한 이렇게는 가야 뭔가 해먹겠구나 싶은 거지. 그죠? 그러면 사실 계산할 것 없이 그림만 갖고도 바로 된다는 얘기죠. 요게 반지름이니까 하나, 둘. 요게 지금 원의 중심 아닙니까? 녹색 거, 그죠? 그럼 여기 뭐 하나, 둘. 최소한 삼보다는 커야 이렇게 삼 되면서 이게 딱 얘가 먹을 거 아닙니까? 그죠? 최소값 얼마? 삼. 바로 풀 수 있는 거죠, 이런 것들. 알겠습니까? 계산이 바로 가능하시겠습니다. 되겠나요? 자, 이제 연립부등식 갑니다. 아까 저기서 끊어갔으면 안 되는 건데, 그죠? 자, 연립부등식 영역입니다. 두 개 이상의 부등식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모든 점을 연립부등식 영역이라고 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배운 거, 어, 이거 무슨지 알죠? 음함수 표현. 음함수가 영보다 크다 크다 하면은 이거 영역 공통분 풀면 되는 겁니다. 어, 문제 바로 가면 되겠습니다. 십팔 번 보면은 열여덟 번. 이건 중요한 표현 나왔죠, 이거. 이게 언제 나온 거야? 이런 복소수 할 때 나온 거지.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B는 둘 다 음수일 때 이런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죠? 맞습니까? 얘랑 동치 조건이 뭐였더라? 동치 조건. 똑같은 거. 원래대로 하면 이거 기억하셔야 돼. 뭐? 기억납니까? 원래대로 하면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예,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원래대로 우리가 정상적 배운 건 이거였죠. 에이비. 근데 이거 전제 조건은 뭐일 때야? 이거랑 똑같은 전제 조건은, 똑같은 얘기는 A도 영보다 크고 B도 영보다 클 때 얘기했어요. 근데 만약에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라면 이건 둘 다 뭐다? 이거랑 똑같은 조건이 A가 영보다 작거나 같고 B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 주의, 주의할 점 있죠? 뭐다? 영은, 그러니까 이거는 둘이 똑같은 조건일 때 얘기고, 그죠? 그죠? 이거이면 이게 아니고 이거이면 무조건 등호가 들어가야 돼. 영보다 크거나 같은 이 범위가 더 큰 겁니다. 얘가 이거일 수는 없어요. 그죠? 이거랑 똑같은 조건은 이걸로 등호가 들어간 걸 봐주셔야 됩니다. 알겠어요? 근데 여기서 혼란을 겪을까봐 단서를 잡아줍니다. 보통 이렇게. 일 아니다는 거, 영 아니라는 거, 영 고민하지 말라는 거지. 알겠어요? 경계선을 빼라는 얘기죠. 그럼 여러분 적어보면 바로 납득돼야지. 뭐 둘 다 영보다 작은 거니까 뭐 엑스 마이너스 일도 영보다 작고요. 와이 마이너스 일도 영보다 작은 거. 그러니까 x도 일보다 작고 y도 일보다 작은 거 써주면 됩니다. 그죠? 자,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x도 일보다 작고 y도 일보다 작은 거니까 그으십시오. x가 일보다 작은 거 엑스 일. 이거 일이니까 어느 쪽? 이건 왼쪽이죠. 일보다 작은 거 왼쪽 여기고, y도 일보다 작은 거니까요.
요거 일 하면 되겠죠? y도 어느 쪽? 일보다 작은 쪽. 그러면 x도 일보다 작으면서 y도 일보다 작은 거니까 어때? 요 부분이 되겠죠. 요 부분. 되나요? 그죠? 요렇게 우리가 어, 음, 영역을 칠해줄 수 있겠습니다. 그지? 어느 부분? 요 부분. 그죠? 둘 다 작은 거니까. 그죠? 둘 다 작은 거. 경계선은 포함하지 않습니다. 요걸 만족하는 부분을 여러분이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됩니까? 어딘가요? 삼 번인가요? 이렇게 찾을 수 있겠습니다. 뭐 이런 거죠. 자, 그 다음에 그럼 십구 번 똑같은 거 나왔죠? 아까랑 똑같은 거. 구 번 두 실수 xy에 대해서 x의 제곱 빼기 일, y 빼기 일 또 똑같이 나왔네. 곱한 게 이거니까 어떻게 해야 돼? 요거 x의 제곱 요것도 영보다 작고, 그죠? 요것도 영보다 작고, 그 다음에 누구도 요것도 영보다 작은 거 찾으면 되겠습니다. 그죠? 됩니까? 그럼 뭐 에, x의 제곱 x의 제곱 빼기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거. 이번에는 등호가 들어가도 됩니다. 딱히 영이란, 에, 경계선 아니란 보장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에서 x가 일이죠. 이거는. 그 다음 녹색 거는요. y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y가 얼마? 삼보다 작거나 같다죠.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이고 y가 삼보다 작은 거. 그죠? 어, 어느 겁니까? 요거네, 그죠? 마이너스에서 일 사이에 있고 삼보다 작은 거 이 밑에니까 여기 딱 박스 쳐서 들어가면 되겠죠? 몇 번 정답? 삼 번. 어렵지 않게 가능하겠습니다. 이십 번. 다음 부-, 연립부등식 영역을, 에, 좌표에 나타내라. y가 일보다 작고, 이것 바로 할 수 있겠죠. 어, 요거는 파란색 거는 y가 일보다 작은 거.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원의 내부죠. 원의 내부. 그죠? 그러면 그려보면은 요게 y고 이거 x고 파란색은 에, 일보다 작은 거 일. 경계선을 에, 포함하면 안 돼. 등호가 안 들어갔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릴 때는 점선으로 그려주셔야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뭐 y는 일 해놓으면 되죠. 그 다음에 녹색은요, 반, 중심이, 에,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이인 원이니까요. 뭐, 어, 사이즈를 대략 한 칸, 두 칸, 그죠? 뭐 이 정도, 이 정도. 뭐 이렇게 잡아야겠죠. 그 경계선 내부입니다. 내부. 내부. 원의 내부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하면 그 원의 내부고, 얘는 녹색 건, 예, 파란색 건 이렇게 해서 밑에, 밑에 거거든요. 그러니까 공통 부분은 경계선 포함해야죠. 이렇게 경계선 포함하고 이거는, 이건 비워야죠. 딱, 딱 점 비워가지고, 그죠? 여기를 칠해주면 되겠습니다. 그죠? 색깔이 잘 안 보이나요? 이거를 그러면 보라색으로 칠해볼까요?
보라색으로. 요거는 경계는 포함하면 안 되고, 포함하면 안 되고 원의 경계는 포함해주고, 그 다음 여기는 색깔을 짝짝짝짝 연필로 할 때는 색깔로 할 때는 이렇게 빗금 넣어주시면 되겠다는 얘기입니다. 되시겠죠? 이런 식으로 문제 풀어주시면 됩니다.